안녕하세요. 주식레고입니다. 어, 비트코인에 대한 얘기를 좀 할 건데요. 비트코인이 어제 이제 뭐 아마존에서 안 할 거다라는 이제 그런 악재 뉴스, 그리고 어제 나스닥이 밀리면서 그 새벽 한 열두 시에 이게 들어 올리다가 밑으로 좀 조정을 주는 모습을 보여줬는데, 사실은 뭐 저점 추세, 그 시간봉상에서 저점 추세를 계속 올리고 있는 자리고요. 거기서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일봉상에서 앞전 매물을 지금 소화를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요번에 만약에 반등이 나온다고 하면 저는 사만 육천에서 한 오만 이천까지는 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여기까지는. 그러면 이, 그러면 이게 이제 만약에 이 자리까지 소화를 해놓고 간다라고 한, 한다고 했을 때는, 이 앞전 매물 때까지 소화를 해놓고 간다라고 했을 때는 이거는 이제 여기서 두 가지가 있겠죠. 여기서 이, 이 자리를 횡보하다 바로 신고가를 갈 거냐, 여기서 이 자리를 횡보하다 바로 신고가를 갈 거냐, 아니면 여기서 이제 다시 밑으로 매물 소화를 했기 때문에 좀 밑으로 가격 조정을 줄 거냐인데, 어, 제가 생각했을 때는 만약에 이게 오만 불에서, 여기서부터 잘 들으셔야 돼요. 지금 보시면 거래량이 줄고 있죠. 지금 보시면 거래량이 가격을 추세를 돌파하는 시점에서 거래량이 줄고 있는데, 여기서 만약에 오만 불까지 갈 때 오만 불에서도 거래량이 안 터진다라고 하면 이건 오만 불 갔다가 밑으로 빠져요. 근데 오만 불에서, 그러니까 이 앞전 저항을 돌파하는 시점에서 예를 들어 거래대금이 강하게 터져준다, 이만큼 터져준다, 그러면 그냥 이거는 바로 신고가 가는 거예요. 어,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만약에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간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가 있냐면 비트코인 캐시가 있거든요. 왜 그러냐면 이제 비트코인 관련주들 중에서 비트코인을 제일 빨리 따라가고 이제 비트코인을 뭔가 비트코인이랑 상승폭이 어느 정도 맞춰지는 거는 저는 비트코인 캐시라고 생각을 해요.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에는 좀 비트코인이 조정 줄 때 올라가는 거라서 좀 이거는 패스하고, 비트코인 캐시가 이제 비트코인이 상승한다라고 했을 때 같이 따라가는 종목이니까 이런 거 하시면 될 것 같고, 뭐 엔에프티를 매매해야 된다라는 관점은 변함이 없어요. 저는 어, 엔에프티는 계속 해야 돼요. 왜 그러냐면 지금 돈이 많이 들어와 있고 시장에서 계속 주도주로 뭔가 플로우나 뭐 플로우나 이제 뭐 엑시, 엑시 같은 경우는 단타죠. 이거는 이제 어디에 내려오면 잡으면 되냐면 한 오만 천 정도 되면은 또 여기, 여기 손절가 잡아가지고 내려오는 거 보고 요 라인에서 매수 타점 잡아서 이제 다시 한번 오만 칠, 팔천 원 돌파하는 요 그림에서 좀 매매 한번 하면 될 것 같고요. 음, 그 다음에 비트코인 캐시는 오십사만 칠천 원 정도만 손절 잡고 매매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, 플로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속 매수 타점을 줬었죠, 어제 오늘. 그래서 요거는 매수 타점이고 아직도 매수 타점이고, 요거는 만 구천이백 원까지는, 아, 여기 그냥 만 칠천육백 원까지는 분할 매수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좀 내려갔을 때 또 스택스, 음, 스택스도 지금 보시면 천백팔십 원까지 분할 매수 자리고, 스택스도 스윙으로 좀 굉장히 좋은 종목인데 얘도 이제 시총이 커가지고 잘 못 가는데, 스택스도 좀 더 횡보를 하다가 팔월 중순쯤에 좀 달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. 팔월 중순쯤에. 뭐 플로우도 팔월 중순, 스택스도 팔월 중순, 그다음 디센도 지금 보시면 이 구름대를 벗어나야 되기 때문에 이 구름대를 벗어나는 자리가 보시면 지금 팔월 중순 자리예요. 팔월 한 십 일? 음. 그래서 팔월 한 초중순 정도 돼야 이제 요 비트 그 NFT 코인들 스윙 자리들이 좀 갈 수 있을 것 같고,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는 어제 거래대금을 터치면서 이 음봉 자리를 뚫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거 오늘, 그러니까 오늘 아홉 시 봉 이후에 좀 슈팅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얘는 사실은 종가 베팅 해도 될 것 같거든요, 샌드박스는. 어, 그리고 음, 던프로토콜. 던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얘도 좀 스윙 자리죠. 얘도 지금부터 그냥 이, 이, 삼천 원까지 그냥 분할 매수 하시면 되고, 어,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이 앞전 매물을 뭔가 고점에 이걸로 거래량으로 소화를 한 그림은 보여지고, 이 자리에서 지금 매집봉은 보여요. 여기서 지금 매집봉은 칠천 원까지 매집봉은 보이는데, 이게 여기서 칠천 원까지 바로 갈 거냐, 아니면 이제 횡보를 좀 하다가 구름대를 벗어나서 매물 소화를 어느 정도 하고 요 추세를 만나는 요 지점에서 슈팅이 나올 거냐인데, 제 생각에는 한 여기까지는 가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뭐 바로 여기서 슈팅이 나온다고 하면 이건 얼마 못 가고 좀 더 밑으로 조정을 좀 받아가지고 여기 자리에서 좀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. 그래서 얘도 삼천 원까지 그냥 분할 매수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NFT 말고도 지금 메이저 코인들 그냥 사실은 아무거나 사면 먹거든요. 음, 근데 이게 이제 우리가 매매를 할 때 아무거나 보다는 그래도 뭔가 시장에서 주도주나 시장에서 뭔가 계속 테마나 관심을 받고 있는 종목을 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 그래야 더 많이 먹잖아요. 같은 시간에 들어가 있더라도.
엑시인피니티 같은 거 이런 데서 사가지고 여기서만 이렇게 갖다 팔아도 돈이 많이 <clears throat> 돈이 많이 되기 때문에 음, 뭐 라이트코인 이런 것도 좋아요. 왜 그러냐면 라이트코인이 엘씨티 비티씨인데 어? 라이트코인이 이게 왜 안 보이지? 보시면 라이트코인 지금 사토시 차트 보면 완전 지금 이 바닥까지 다 내려와 있기 때문에 더 떨어질 데도 없거든요, 비티씨 차트가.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매매를 할 때 뭐 원화 차트만 보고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요거 뭐야 유에스디티 차트나 비티씨 차트도 보면, 그러니까 사토시 차트도 보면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돼요. 그래야 여러분들이 좀 더 완벽한 타점을 잡을 수 있고, 우리나라 원화 차트는 조금 음, 왜곡이 좀 있다고 해야 되나? 왜곡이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좀 그렇습니다. 그리고 지금 어제부터 보니까 역프가 끼더라고. 역프가. 저는 솔직히 말하면 역프가, 역프가 끼는 거는 저는 찐, 찐반등, 그러니까 반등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게 올라, 오르면 이제 그동안 물려있던 개인 투자자들이 좀 손절하는 그런 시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거 역프가 뜬다는 것 자체가, 뭐 역프가 떴다 김프가 떴다 하지만 역프가 뜬다는 것 자체가 저는 반등장이다 라고 한 칠십, 팔십 퍼센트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사람들이 사실 던지는 거거든요. 못 버티고 여기서 물려있던 사람들이. 그러니까 그 점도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하셔가지고 매매에 좀 도움이 되시면 될 것 같고요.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도 좀 비트코인으로 돈 많이 버시고 성공하는 투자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